누구세요? 이거 뭐야? 어? 김유정역에서 만난 동백꽃. 아니, 뭐 하는 사람이야. 오밤중에 사람이나 놀래키고. 어서 오세요. 또 왔다. 진짜 이상한 게스트. 아니, 완전 bad customer.
사장님,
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셨어요?
신메뉴 게시 때마다 굳이 굳이 찾아와서 혹평만 쏟아놓는 네거티브 장인. 악평가.
가쓰오부시 커리팬케이크? 동서양의 조화 한번 아름답네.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걸 좀 만들어! 가쓰오부시 커리팬케이크, 파인애플 아보카도냉면, 모짜렐라 짬뽕. 그런데 이번엔 초콜릿 닭갈비. 아니, 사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식당 운영하실 생각 있으신 거 맞아요?
아니, 그쪽이야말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젯밤 식당 앞에 그쪽이죠?
아, 어젯밤. 아, 사장님, 오늘은 제가 그냥 넘어가려고 해도 사장님 요리를 보니 도저히 넘어갈 수가 없겠네요. 사장님 따라오시죠.
네? 따라가요?
앞치마 벗고요. 빨리요.
아유, 나 영업 중이에요.
손님 없잖아요.
아, 나 안 간다니까요.
빨리, 빨리요. 아, 빨리, 빨리, 빨리.
사장님 춘천 완전 모르죠? 김유정역도 처음이죠?
저도 와봤거든요. 춘천 출신이에요.
춘천 출신이에요? 대박이다! 아니 춘천이면 더 이상한데? 왜 이렇게 이국 감성에 집착해요? 아니 난 무슨 메뉴판에 써있는 것처럼 해외에서만 산 줄 알았네?
뭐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죠. 거의 10년을 떠나 살았으니까. 뭐 아무튼 특색 있는 음식으로 새로운 춘천의 명물을 만들고 싶어요.
명물은 지금도 많은데 망치지나 말지. 아니 그 사장님 음식 진짜 참을 수가 없다고요. 그 춘천 그리고 그 육림고개 가게터 얼마나 좋은 데인지 알아요?
가게터? 뭔 말이에요 대체? 아니 나한테 왜 이러지? 어? 그리고 지금 손님 오면 그쪽이 책임지실 거예요?
<laughs> 손님 없잖아요. 그리고 저 그쪽 아니거든요? 저 여은수예요. 은수.
은수 씨. 은수 씨구나.
이쪽이다. 저쪽으로 가요. 빨리 빨리 빨리. 여기 분위기 괜찮죠? 이런 분위기를 좀 배우란 말이에요.
여긴 카페잖아요. 우린 레스토랑이라고요. 퓨전 레스토랑. 뭐예요?
김유정 단편 시집 써있잖아요. 읽어봐요.
소설이잖아요. 아니 도대체 요리랑 소설이랑 또 김유정이랑 무슨 관계예요? 이런 시간에 메뉴 하나 개발해도 세 개...
김유정 하면 춘천 알죠? 사장님 그 이국적 퓨전 막 이런 거 말고 좀 차근차근 내가 있는 곳부터 정복. 진짜 춘천 감정을 좀 다시 느껴보라 이 말이에요.
춘천 감정이요? 감성이겠죠.
아! <laughs> 아 맞아요, 감성. 아이 뭐 뜻만 통하면 됐죠 뭐.
퍽 쓰러진다. 바람에 나의 몸뚱이도 겹쳐서 쓰러. 저기 있잖아요.
네?
고마워요.
네?
고맙다고요. 뭔가 은수 씨 덕분에 확 영감을 얻은 것 같아요. 뭔가 그런 느낌이 스쳤다고요?
그러면 온 김에 춘천 감성을 더 더 더 더 더 느껴봐요.
좋아요.
멋에 떠다 밀렸는지 나의 어깨를 집은 채 그대로 벅 쓰러진다. 그 바람에 나의 몸뚱이도 겹쳐져 쓰러지며 한창 피어 퍼드러진 노란 동백꽃 속으로 폭 파묻혀버렸다. 알싸한 그리고 향긋한 그 냄새에 나는 땅이 꺼지는 듯 온 정신이 고만 아찔하였다.